안녕하세요, 바니쌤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구독자님과 함께하는 컨텐츠 진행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사실은 제가 너무 많이 기다렸습니다. 자, 먼저 구독자님 모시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나와주세요. <laughs> 내가 일로 가 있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요즘에. <laughs> 자, 어디서 온 누구인지부터 먼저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파주에서 올라온 이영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파주에서 온 이영재님이라고 합니다. 파주면 여기서 한 2시간 걸리죠.
네, 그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멀리까지 온 찾아와서 지원해주신 혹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이제 집에서 이제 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 맨날 포기하고 이제 모르니까 이제 안 하고 되니까 한번 이번 계기로 한번 운동 좀 해보려고. 예.
그럼 평상시에 혹시 어떤 거 운동 구력이 어떻게 되세요?
헬스는 맨날 포기하고요 하다가 그냥
네, 헬스? 그래도 오, 팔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으신데요?
취미로 배드민턴이나 축구 하고 있습니다.
오, 유산소 운동을 조금 평소에 관리를 하고 계시고, 이제 혹시 그럼 평상시에 어디 불편하신 데 있으실까요? 좀 어깨 뻐근하다든지?
어깨는 항상 뻐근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끔 이제 일을 오래 해서 예전에 디스크도 있었고요. 네.
디스크가 그럼 지금 뭐 수술을 하신 건가요?
아니요, 그냥 그때.
그건 아니시고 살짝.
네.
네, 그럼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보면서 이렇게 운동 제가 알려드리고 따라해보는 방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일단 그러면은 처음은 제가 제일 먼저 시켜보는 건데, 이렇게 오버헤드 스쿼트라고 해서 이거를 그냥 5번을 먼저 해보실 거예요.
네.
근데 앞에를 보고 5번, 이렇게 옆모습을 보고 5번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5번이요? 네.
자, 먼저 우리 영재님 여기 가운데 오셔가지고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리고, 네, 발은 살짝 그냥 벌리고 손을 기억까지 만세 해볼게요. 자, 여기서 그냥 우리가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5개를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 제가 앞에 살짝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이번에는 영재님 저를 보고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넷. 한 번만 더. 다섯. 좋습니다. 오케이. 되셨고.
네.
자, 일단 간단하게 봤을 때는 약간 장시간 앉아있다 보니까 살짝 이렇게 골반에 전방경사가 있어요. 이게 복부 힘이나 엉덩이 힘이 조금 약하게 되면은 우리가 똑바로 서 있으려고 할 때 힘들어서 자꾸 이렇게 꺾이는 거거든요, 살짝.
네. 네네네.
기본적으로 앉아있게 되면 우리가 여기 뒤에 있는 햄스트링, 그쵸?
네.
여기가 되게 좀 굳어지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엉덩이가 힘이 없고 엉덩이 쪽이 굳어지게 되면 이쪽으로 이제 요통이라든지 뭐 다리 저림이라든지 부종이 좀 심해져가지고 여기에 있는 스트레칭하고 먼저 복부 잡아주는 동작, 그리고 체중 감량을 위해서 이렇게 버피 정도 <laughs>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맨몸으로 혼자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개구리 스트레칭이라고 해서 그냥 여기서 이렇게 쭉 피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후.
네.
이건데 많이 안 올라와도 되니까 이거를 15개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15개요?
15개.
네, 알겠습니다.
이 매트 위에 올라오셔가지고.
아, 네.
<laughs> 네. 다리 너비는 좀 넓어질수록 쉬워요. 그래서 일단 적당하게 한번 어깨 너비 그 정도에서 그냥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네.
그치? 털썩 한번 앉아보세요. 털썩. 오, 이제 <laughs> 유연하신 편이세요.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와서.
오, 네.
그쵸? 여기 뒤에 허벅지 당기시죠? 자, 15개 가볼게요.
네.
시작. 하나. 마시고 자연스럽게 내쉬고. 좋아요. 3개. 오케이, 좋아요. 올라오시고. 이 정도는 할만하시죠?
주여.
이 정도는 할만하시죠?
주여. 아, 네. 괜찮습니다.
<laughs> 자, 이거랑.
네.
그래도 기본적으로 좀 유연성도 나오시는 편이고, 이것만 해주셔도 아마 엉덩이 쪽은 좀 많이 시원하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리고 약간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처음에 필라테스라면 그 분절 동작을 많이 시키는 편인데, 분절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분절?
아니요.
이렇게 하나하나 뼈를 나누는 연습인데 이제 그거보다는 조금 더 안전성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여기가 흔들리지 않게 하는 거. 그래서 지금 동작은 플랭크 동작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플랭크 동작을 할 건데 보세요. 손 이렇게 깍지를 끼고 다리를 어깨 너비 벌릴 건데 이 상태에서 그냥 종아리를 이렇게 늘릴 거예요.
네.
뒤로 갔다가 이렇게 앞으로 끌고 왔다가 하나, 둘, 하나, 둘. 이 동작을 처음에 힘드니까 5개만.
5개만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종아리도 늘어나고 그리고 또 여기 코어도 잡아주게끔.
네.
자, 한번 가보실게요. <laughs> 자, 일단은 손을 팔꿈치를 잡았을 때, 네, 그리고 약간 이 가슴이 조금, 그렇죠. 근육이 많아서 뭉친 편이라, 자, 여기서 배꼽을 쑥 집어 넣어볼게요. 제 손을 뒤로 한번 훅 밀어보시겠어요? 제 손을 밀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뭔가 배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네.
네. 자, 좋고 여기서 이제 다리를 앞으로 쭉 한번 밀어볼게요. 배에 계속 집어 넣어주시고, 네. 더 집어 넣으셔야 돼요. 오, 이렇게요. 자, 뒤로 한번 쭉 밀어볼게요.
네.
엉덩이 들지 말고, 엉덩이 들지 말고. 다시 한번 앞으로 갔다가 둘, 둘 뒤로. 종아리가 더 늘어나게 좀만 뒤로 가볼게요. 그렇지. 자, 이러면 종아리에서부터 다 늘어나요. 앞으로 한번 쭉 가볼까요? 셋, 둘. 자, 배가 또 꺾이고 있다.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앞으로 호흡 자연스럽게 하시고 뒤로 종아리 쭉 늘려요. 그렇죠. 하나만 더 앞으로 갔다가 배에 더 씹어 넣어볼게요. 이렇게 쏙, 쏙 제 손을 밀어볼게요. 그렇지. 뒤로 종아리 시원하시죠?
네.
오케이. 앞으로 오셔서 무릎 편안하게 대시고 엉덩이 뒤로 한번 쭉 스트레치 한 번만. 네, 한번 스트레치 한 번만. 허리 하나 풀어주시고. 네.
그렇죠. 천천히 한번 올라와 주시고. 시원하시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배울 동작이 그래서 방금 스트레칭 하나랑 지금 요거 하나랑 딱 하나만 더.
네. 네.
버피 테스트라고 해서 이거는 전신 체중 관리할 때 진짜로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건데 버피 똑바로 서서 혹시 제 채널 이거 보셨을 거예요.
네.
앉아서 뻗고 뻗고 포지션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들고 들고 이렇게 올라오는 건데 천천히 하는 게 포인트예요.
네. 아, 천천히요?
너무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그리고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는 거.
바르게 해주세요.
지금 그래도 운동을 좀 하셔가지고 가슴 근육이 되게 크신 편이거든요.
아, 그래요?
그렇다 보니까 팔을 좀 이렇게 들고 내릴 때 이 가동 범위에 제한이 있어서 살짝 이렇게.
네.
그래서 원래는 이 등하고 앞쪽 폼 롤러로 풀어주시고 하긴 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또 언제 내려가지고 이거 막 이거 할 수가 없으니까 버피 테스트 할 때 상체가 자꾸 이렇게 굽어지지 않게 바닥 보지 말고 앞에 보는 거 포인트로.
네.
계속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내려갔다 올라왔다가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10개.
낼게요.
<laughs> 제가 옆에 같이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자, 매트 앞쪽으로 나와주시고, 자, 다리를 딱 이렇게 붙여볼게요. 이렇게. 좀만 더 앞으로 나와서. 그렇죠. 좀만 더 앞으로 오셔서. 자, 그리고 약간 중심 설 때 엉덩이 힘없으면 이렇게 발에 힘 들어가거든요.
네.
그렇죠. 여기서 발 여기 엄지 밑에를 꽉 눌러주셔야 돼요.
네.
엄지 밑에 힘 딱 주고 허벅지 안에 힘 주고. 자, 내가 그리고 생각할 때 허리가 지금 약간 요런 체형이에요. 이렇게 얘를 이 아랫배를 이렇게 끌어올린다고 생각해 보시겠어요?
네. 네.
골반이 약간 요렇게 되어 있으면은 골반을 이렇게 뭔가 이렇게 훅 퍼 올리듯이. 네, 다시 골반에 힘 뺐다가 아랫배를 쑥 끌어올려 보세요. 그렇지. 그 다음에 무릎에 조금만 힘을 풀어보세요. 오, 아랫배 힘 꽉 주고. 오, 말길 너무 잘하고 계셔요. 가슴을 쭉 펴고. 근데 좀 넘어질 것 같고 힘드시죠?
아, 힘면 안 됩니다.
오, 너무 좋아요. 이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평상시에. 자, 여기서 버피 한번 가볼게요. 자, 그대로 한번 엉덩이 좀 쭉 빼서 안고. 그렇죠. 거기서 오른발 뒤로 뻗고. 네, 다시 왼발 뻗고. 체중 살짝 앞에. 그렇죠. 내려갔다가. 그렇죠. 네, 오른발 여기 가운데까지 성큼. 더 오셔야 돼요. 더 배 힘으로. <laughs> 성큼. 그렇지. 반대발도. 그렇지. 자, 여기서 등을 먼저 세우고. 오, 좋아요. 마지막에 복부 쏙 끌어올게요. 자, 무릎에 힘 빼고 배 훅 훅. 자, 제 손 살짝 밀어보세요. 뒤로. 그렇지. 이렇게 골반. 자, 다시 갑니다. 천천히 떠. 하나, 둘. 손 집었다. 까치발 들어도 돼요. 편한 발 뒤로. 편한 발 뒤로. 자, 푸시. 바닥에 딱 찍고 밀어서 성큼. 그렇지. 성큼. 자, 고개 들어서 좋다. 마지막에 배 한번 쑥. 좋아요. 셋 떨어지고 둘, 셋. 하나, 둘. 자, 앞에 보시고 앞에 보고. 그렇지. 앞에 보고 올라와서 등 펴고 오른발, 왼발. 자, 뒤로 넘어갈 듯이 등 조금만 뒤로 올게요. 더, 좀만 더 뒤로. 그렇지. 자, 4개. 다시 하나, 둘. 다시 한번 떨어졌다가 밀었어. 지금 더 어려운 거라고 했어요. 오른발 성크, 성크. 자, 그대로 등 뒤로 누웠다. 좋습니다. 다시 다운. 5개만 더 할게요. 자, 한 발 뒤로, 두 발 뒤로, push up. 배 힘, 으차. 다시 한번 하나, 둘. 후. 상체 뒤로 젖히고 다시 한 번 더. 4개 남았어요. 내려갔다가 하나, 둘. 자, 그냥 바닥까지 한번 떨어져 볼게요. 그냥 툭. 영재 그냥 바닥에 내려가 보세요. 이게 푸시업 자세는 좋은데 지금 자꾸 허리를 꺾어서 진행해서 그냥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 이 등 힘으로 밀어서 올라오시고 얘로 밀고 그렇죠. 다시 한번 오른발 성크. 상체 뒤로 젖히면서 아랫배 쑥 끌어올리고 더 끌어올리세요. 그렇지. 세 개만 내려갔다 앞에 보시고 좋습니다. 그렇지. 그냥 떨어져요. 툭. 오케이. 밀어내고 상체 들면서 그렇지. 한 발, 두 발. 몇 개 남았게요. 뒤로.
두 개.
네, 맞아요. 떨어지고 하나 내려가시고 자, 등 굽지 않게 앞에 보고 배 힘주고 그냥 툭 떨어지세요. 툭. 그렇지. 밀어서 올라오시고 그렇죠. 하나, 둘. 아랫배 힘주고 올라오시고 복부 힘 꽉 잡아주시고 한 번만 더 천천히 떨어지고 한 발 뒤로, 둘 뒤로 아랫배 힘주고 버티고 그렇죠. 밀어내서 당기고 당기고 오케이. 뒤로 쭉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무릎을 잡고 숨을 좀 고르시다. 아, 이렇게 해도 솔직히 한 10분, 15분이면 하거든요.
네.
그리고 다이어트는 가장 이상적인 혹시 몇 킬로 정도 목표를 잡고 계세요?
75?
75? 지금 몇 킬로지 그럼?
지금 예전에 쟀을 때가 코로나 걸리기 전에, 그러니까 그 전에 걸렸을 때가 90kg였거든요.
많이 빼신 거네 그럼 지금.
아, 지금 몇 킬로인지 모르겠어요. 목표가 75.
목표가 75고 나는 지금 90kg지만 몇 킬로인지 모른다.
네. 네.
그럼 대략 한 15kg 감량을 하셔야 되는 건데 이상적인 게 이제 우리가 같이 늙어가는 처지잖아요.
네네네. 네.
어릴 때 20대 친구들은 뭐 한 달에 막 5kg, 10kg 빼도 사실상 건강상의 문제는 크게 없거든요. 회복력이 빠르기 때문에.
네. 네.
근데 30 이상부터는 한 달에 그렇게 빼면은 이제 아프고 막 뼈가 삭기 때문에 한 일주일에 0.5에서 1kg를 목표로.
그렇죠.
그러니까 0.5씩 빼서 2주일에 1kg, 한 달에 2kg 빼는 게 가장 뭐 피부 노화나 그리고 뭐 이런 머리카락 탈락이라든지 그런 게 없이 건강하게 7개월 동안 <laughs> 다이어트를 자꾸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달에 2kg씩 7개월 동안 14kg 감량.
아, 네네네.
운동 오늘 혹시 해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운동이요? 아, 진짜, 아, 힘드네요. 아주 죽을 것 같고. 저는 지금까지 제가 안 유연한 줄 알았거든요. 되게 뻣뻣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새로운 걸 들어서 기분 좋고요.
제가 보기엔 되게 많이 유연한 편이시고, 그냥 오늘 운동 피드백을 드리자면 앞으로 하실 때 유연성 쪽보다는 지금은 이 골반의 안정성이 좀 우선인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이런 골반의 안정성이 깨지면 코어가 이미 깨었다는 얘기여서, 그러면 좋아하시는 이런 스포츠 계열 할 때 조금 부상으로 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
지금 약간 살도 있기 때문에 <laughs> 일단 다이어트 꾸준히 하시면서 복부 운동 꾸준히 하시고, 요 뒤 허벅지 계속 스트레칭 하는 거.
네. 네. 네네네.
스트레칭 계속 저희 영상에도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허벅지 뒤 스트레칭 있으면 무조건 따라 해주시고, 복부 운동 해주시고, 그리고 체중 감량을 위해서 지금 이런 버피 같은 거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네네네. 네. 네.
저희 잠시만요. 저희 협찬 받았어요. <laughs> HDX라고. 이 중에서 사이즈랑 색깔부터 한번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색깔부터.
색깔이요?
네.
남색.
남색? 저도 약간 남색 나을 것 같아요.
네.
사이즈 혹시 어떤 게 나으세요?
어, 어차피 엑스라지.
둘 다 엑스라지인데?
네.
엑스라지?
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잘 입으시고. 아, 근데 이 색깔이 좀 잘 받으시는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마지막 질문.
네.
바니쌤의 인상은?
아,
<laughs> 실물 영접한 바니쌤의 영접은?
유튜브보다 더 피부가 좋고 더 이쁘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억지로 또 찌어낸 이런 또 말을 들었고.
아, 진짜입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의 구독자 이제 맞이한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좀 더 많은 분들 불러오시면 어떨 것 같아요? 다른 분들 오시라고.
아, 좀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